갑니다. 시작. 옆 45도 뒤로 꼬부리고 앞으로. 연습 많이 하셨네. 밤새 여기 오신다고. <laughs> 반대발 하겠습니다. 갑니다. 시작. 옆으로 45도 뒤로 꼬부리고 앞으로. 네, 잘했습니다. 생각보다 의자 안 잡고 하기가 힘들거든요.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짱짱하게 잘하고 계십니다. 네. <laughs> 자, 하이라이트 스쿼트에 들어가겠습니다. 딱 잡으시고 발을 넓게 벌리시고, 넓게 벌리셔야 돼서 힘이 안 되시니까 넓게 벌리시고, 그대로 상체 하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골반만 접어가지고 뒤로 가겠습니다. 고개는 저를 봅니다. 갑니다. 시작. 하나, 그대로 올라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갑니다. 둘, 둘, 셋, 넷, 그대로 섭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계속 하실 수 있는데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제 우리가 스키를 타면서 가슴은 쫙 펴고, 네, 종아리 운동이 되게 하는데 또 엉덩이까지 하기 위해서 발을 밖으로, 발꼬리를 밖으로 엽니다. 딴 데 하시지 말고 밖으로, 예, 조금 벌리셔서 밖으로 있는 상태에서 스키를 타시는데 스키 타실 때 뒤꿈치를 들어서 종아리 운동을 하겠습니다. 딱 잡으시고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바로 하시고 숨 한번 쉬십니다. 크게 떼창을 하기 위한 준비 한 번 더.
내리시고. 보폭을 넓게 벌리시고. 빼창 하시고 싶으시죠? 이쪽부터 방향을, 예, 돌리시고. 이게 온몸 운동하면서, 노를 저으면서 온몸 운동을 하면서 빼창을 하시겠습니다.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하시고 방향 바꾸시고 갑니다. 아, 제 목소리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힘을 내시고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것으로 오늘 운동을 마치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전체 참여 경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마지막.